보러 가요. 시안 와서 처음 가는 허마입니다. 나 이게 이렇게 나온 게 좋아, 지금.
不知道
아, 이거 샀고요.
啊，第二根半价，我也吃一个，我摇一下吗？
等一下。 응. 老香了。 엄마 아빠 갔다 올게.
媳妇，这个脏脏鞋呢？
나 이거 깨끗해도시야. 왜 그래? 이거 짱짱이냐고? 这个本来就是这么脏脏一点的。
啊，要训你了啊，这个。
갑시다.
头发这是咋弄？
가봅시다. 저희 허마에 장 보러 가요. 시안 와서 처음 가는 허마입니다.
嗯，河马。
허마 先生. 시안에 갑자기 여름이 와가지고 저희 반팔 입고 다녀요.
金色8706。
오늘 갑자기 날씨가 30도까지 올라갔어요, 여러분. 너무 더워요. 여기가 산하오. 아, 우리가 허마신성을 해서 여기다 내려줬나봐.
嗯，河马先生어디로？
저기 있잖아.
哦，어, 좋네?
디카농도 있다, 여보. <laughs> 디카농 가서 옷 좀 볼까? 장에 시즌的옷。 其实我前几天已经买了我普拉提的，不是迪卡侬的，是韩国品牌的。
어, 좋네? 那我迪卡侬的。
너도? 하고 가봅세. 도미노 피자도 있네? 여기 도미노 피자가 있네요. 한번 해를 데리고 와서 먹어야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先看迪卡侬吗？
뭐요? 아니, 안 봐. 안 사, 안 사.
왜 안 사?
일단 우리 목적은 허마였잖아. 허마 먼저 가. 여기 健身服装区. 아, 나 막 샀는데 여기 올 줄 알았으면 사지 말걸. 이런 거 이쁜디? 남자 거 모릅니다. 这不就是这样的吗？
对对对对对对对。
这样的。
이런 거? 이런 너무 비싼데?
비싸? 안 돼, 안 돼. 行吧，那就买个吧。 오케이. 운동복 한 벌 산대요.
媳妇给我买了便宜喽搜的，自己买了贵的。
루다오이라는 식물 파는 데인가 봐. 꽃, 꽃. 여보, 나 이거 내가 사고 싶었던 거야. 이거. 이거, 我一直想买的呀.
任选3盆39.9块。
진짜. 3盆 49块9?
哦，
여보, 사야 돼. 나 사줘. 들어가 보자. 지금 3개에 8,000원도 안 하는 거예요. 대박이다. 향이 너무 좋아. 여러분, 이게 흙에 있는 것보다 물에 있는 거를 더 키우기가 쉽대요. 아, 근데 이 꽃도 너무 이쁘다. 그죠? 이것도 갖고. 花也挺多。我喜欢花이잖아. 어머, 여러분. 어머, 이거 봤어요? 여보, 여보. <laughs> 파인애플.
어? 왜 이거 나왔어 너?
사랑해. 이러고 뽀로로 주는 거야. <laughs> 와.
너무 이쁘다. 판 회원 해보자. 아, 저거 이쁘다. 저거. 여러분, 저희 방금 어플에서 시켰고 그냥 집으로 바로 배송되는 거. 요거 하나 샀고, 그 다음에 해가 좋아하는 거 요거 하나 샀고, 그 다음에 요거 하나 샀어요. 요렇게 3개. 来个盒马的。
嗯，
咋味儿这么香呀？
看都想买啥？媳妇肉啥的，这次都买回去。
哦，行行行，
方便了，
是吧？皮皮虾什么的，吃的都有。
啊。
我天，재미없어。 갑자기 재미없어졌어.
갑자기 재밌는데？
<laughs> 网红卖的呀。
那家我记得不好吃。
妈呀，一看就是不是正宗的。 해체.
胡萝卜汁儿、橙汁儿、芒果汁儿、南瓜汁儿、沙鸡汁儿。
그래, 그래. 어, 토마토도 나 좋아하는데.
어, 토마토 나도 좋아.
<laughs> 그래.
来两瓶。
<laughs> 아, 피곤해. 피곤해. 该放的都放起来。看一下。
아니, 这个고기.
아, 고기 보여주세요. 아, 这个 샀고요.
만두.
만두 좀 보여주세요, 여보, 여기.
어.
유튜버 탈락입니다.
만두.
네. <laughs> 그리고 감자.
감자.
<laughs>
저烧麦어떻게 말해?
샤오마이.
烧麦<laughs> 뭐야?
<laughs> 아, 그냥 샤오마이 이러면 되지 뭐.
아, 这个
어떻게 모르는디. 토마토
토마토 和菜的주스.
주스. 아, 그리고 아, 당근 주스.
이거는胡萝卜沙鸡汁儿。어, 이거 黑啤酒.
뭐? 기네스 흑맥주. 우리도 궁금해? 그래, 궁금해? <laughs> 아, 내꺼.
이거
코코넛. 아, 코코넛.
코코넛 주스.
아, 코코넛 워터.
코코넛 워터.
어, 끝일라? 아, 나머지는.
아, 맞아. 여기 있어.
응. 아, 맞아. 이거.
라면, UFO 라면.
이거. 일본 라면. 그리고 베트남 뭐, 똠양꿍 라면, 카레 라면.
이거 冬阴功라면, 카레 라면.
이거 한번 후기 찍어보려고 신기한 맛들 사봤고.
응. 이거 我的腰.
아, 이거는 강아지. 아니, 해. 해야오이다. 됐습니다. 오늘 장본 거 끝.
좋습니다. 沙鸡汁味儿。
沙子这味胡萝卜味儿。 아싸, 그래. 我说你咋没那个没接电话呢？
这个是什么呢？这个，哎呀妈呀，哎呦呦呦呦！
哦，枕头还是花？
不知道。
화면은 너 진짜 씨. 야, 这个样子应该是花。
粉丝们都知道啊。
뭐知道뭐?
啊，누가 이렇게
너가 이렇게 했어. 야, 화도 生命인데 당연히 화나.
刀这可是刀。
나 여기 있어. <laughs> 我的花. 오.
看看这个到底是啥啊？
당연히 화겠지. 어? 아, 전통이네.
啊，枕头一个呀！
아, 다행이다, 그래도.
哈哈。
그리고 이거.
啊，这个时间阿萨表，有的，모릅니다。
屁股纸巾. 屁股湿巾. 아, 그럼 주우는 언제 와? 진짜. 전통 새로 샀걸랑요. 저희 배송비 맞추려고, 무료 배송 맞추려고 샀는데 마침 베개 필요했어가지고 이거 한번 사봤어요.
要用这个枕头，要用这个枕头。
<laughs> 부풀어 오른다이.
哦，蓬松了。
벙송러. 오, 아, 좋다.
打打个
새베개. 쪼, 쪼, 쪼. 베개 바꿨습니다. 이렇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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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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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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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우리 선글라스 브랜드.
啊，
여기. 제 집 근처에 쇼핑몰 구경 왔어요.
在上午了，在上午了。
갑자기 河外边通的。
我坐下去吧。对对对对，这个文化开放式啊。
와. 开放式네. 좋다. 갑자기 딩로公园에 온 것 같아.
功夫牛潮汕火锅附近。
저 성호고 맛있는지?
哦，有一呢，
제가 호페이에서 마시던
从那边正门。
이게泰国还是
泰国的，越南，越南，越南。
아, 越南的,越南的.越南式咖啡 마실 겁니다.
嗯，好。
이렇게 봉다리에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谢谢.
哎，谢谢。
우리도 저기 앉아서 마시자.
在这坐会儿吧。
응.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哦，对哦，对哦，对。
아, 좋아, 좋아, 좋아. 터뜨려 주세요. 有点淡. 아, 좋다. 여름에 왔나봐. 여름에 왔어. 在外面坐着喝冰咖啡。冰咖啡的季节了。
谢谢。
嗯。嗯嗯嗯嗯嗯。
淡淡的多好。
당연히 我的花지.
对呀。
<laughs> 뭐가 이렇게 많아, 근데? 여러분, 저의 HSK 책이 왔어요.
是啥？你看看。
이제 빼도 박도 못하게 공부해야 돼. 辛苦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那做啥啦？
放了一个韩式那种菜，그리고 那个 만둣국.
啊。
오, 여보, 여보, 여보.
哎呦呦妈呀！哎呀妈呀！
听啊！
응. 아, 교재잖아. 2달 인터넷 강의 신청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랑 이제 이 책 보면서 인강 들으면서 2달 바짝 해가지고 6급. 哎，这么点儿的呀？
<laughs> 又上当了姐。
又上当了같은데? 我以为我不知道是这么小的嘞。
一个吧一个吧。
대망의 저의 식물이 왔어요. 어머나!
妈呀，这样包装了。
啊，里面应该没有水，得赶紧放水了。
哦，一个吧，这个都抓住了，你看，这个得多点，要不然够不着。
是吗？行。
这给你。
어, 돼, 돼. 껌뿌가 물에 있잖아. 그럼 되는 거야.
哦，在这儿一半有水行吗？
이렇게 여보, 나 여기 댄스에다가 놓을래.
어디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가 이렇게. 우리 주우치야.
这盆呢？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로
어허, 어허, 어. 좋아.
이렇게 어때？
어, 이거 我们的金钱树 그리고 这个发财树 그리고 这个叫啥？这个叫荷兰花，荷花兰。
水培荷花篮，荷花篮，荷花篮。
荷花兰, 어. 荷花兰. 그다음에 얘는 이름이 뭐였냐면요. 水培绿公主래. 绿公主. 여보, 집이 완전 릴리해졌지? 이거 봐라. 아, 너무 마음에 든다이. 이렇게. 할 거야.
因为消毒，
짜증나.
不是我弄的哦。
따갑다고.
打给我是打给我消毒嘛，不太疼。
안 아프다며. 짜증나. 어쩌다 이런 거야. 너가 그랬지.
好像不是我弄的。
就是那个日本的那种炒面。
那个面应该好了，肯定好了呀。
好了吗？嗯，行。이건 카레면. 나 카레면도 좋아하는데. 没吃过。你看这个水放了以后黏黏的，咖喱때문에.
嗯嗯嗯嗯，먹어봐 먹어봐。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어? 맛있어? 먹어보겠습니다.
老姐，
面的口感도 좋은데?
今天来，
拉面三种拉面嘛，不想做饭了都，
嗯，完全咖喱味儿，嗯
是吧？嗯，어, 탕. 똠양꿍 어때?
嗯，嗯，好，嗯，
冬阴功最好？나 똠양꿍 좋아. 想吃冬阴功了，冬阴功。嗯嗯，
是不是？
喜欢没看见小饼하나 약국 나자.
再给来旅行来了。
갑자기 旅行的感觉。好吃吗？
嗯，
你看。갑니다. 갑니다요.
我老的。
<laughs> 굴라오다. 여기가 해가 운전 연수를 할 도로입니다. <laughs> 아, 就是呀。
啊，这是，找到了。
어그. 오호호.
我
这小这个范围，松油门，哎，再抬，对不？
嗯
这个就是踩刹车的时候，
嗯，
啊，这有盲区，左侧有盲，别到这里边好停好。
哦，
对，盖住。
<laughs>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내 새끼.
啊，
너무 잘해잖아.
别想着开不好呢。啊，
여러분, 저희 차 사도 되겠어요?
<laughs> 갑자기？
<laughs> 以为不能买车了。 사도 되겠어, 사도 되겠어. <laughs> 怎么样？第一次拿驾照，第一次开车，怎么样？
啊，第一次开车，
哦，
哦，感觉还行，有点懵。
那个包括的吗？
啊，包括呢，最好别撞啊，别闹了，撞了以后，呸呸呸呸呸呸呸，啊，嗯，加油！
啊，哦对呀，别闹了，退退退退退退退退退，哦，退退退，加油一打，加油一打，加油一打。
动，打，打住，打，这一把过不来，
好，嗯，能过去吗？
慢慢慢，再慢，再慢，再慢，再慢，再慢，啊，向相反方向打，哎，车动向相反方向打，它车道就回过来了。
过不去。嗯，嗯，啊，对对对，
前进，哎，对，加点，松完加点油，加点油，来松手，松手，它自己会回，看是不是啊？
哦，好好好，
我就让你找这个感觉，我儿子那个也刚才用方向盘也站着，过来
哦，啊，
지하철역 도착.
这个路，再慢，再慢，再慢，再慢，再慢。
等着，아니야 이렇게 말고 이렇게等着，等着， 对，往前，往前，身体往前倾，好了吗？
운전은 해. 可以了。응. 그래? 오, 맛있겠는데? 这样的？
前面，热乎，
热乎的？
你好，要一个那个名古屋炸鸡，要一个那个甜式韩式甜辣炸鸡，我也吃一个。
行。
嗯，
맛있네요. 약간 매콤한 소세지 맛.
哇，可以摇一下。
嗯，好，摇一下吧。
嗯嗯嗯嗯嗯，等一下啊，嗯，됐어。
我摇一下吧。嗯，可以了吧？应该。
嗯嗯嗯，尝尝해보자，到底他们推荐的，姐妹们推荐的。안 출래. <laughs> 어때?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可以。
어. 뜨거워, 마? 음.
妈呀，掉一个。
오. 야, 이걸로? 그 장에 거. 그래. 这个几人份的？块块的，
咱俩煮俩就行吧，应该是。
是吗？
还是都煮哩？
都煮呗。
都煮啊。
哦，做一次的时候都煮呗，然后吃两次呗，明天也吃呗。
行吧。行吧。嗯，안 돼?
맛있겠다. 아니, 좋지. 여기 장도 다 있구나. 맛있는 냄새가 나서 와봤어요.
응.
아저씨. 강아지 먹고 싶어? 강아지 밥 먹었잖아. 강아지 밥 먹었잖아. 응? 어우, 춥다, 추워. 아, 춥다, 콜리야.
是不是有点黄了？
어, 빨리 봐.
再炒一炒啊。
어. 오늘은 토마토 닭고기 카레를 합니다.
你又拉肚子吧？
아니야, 괜찮아.
你不能有个问题？
조금, 조금 没事儿。 맛있게.
咱俩有米饭吗？
有啊，我现在热着呢。
啊啊，잘했어？
응.
我说吃不了。很多吗？不是大家一起吃。
吃
不多，又不是有那么多菜呢。
我放点。
好好好好好好好。
이렇게. 老香了。
嗯，到，再来点。
응. 더?
嗯，好。
응.
哎呦我天，哎呦你准备死了，老准备了，老准备了。等一下，等一下，等一下，等一下，等一下。
똥 싸 따른.
等会在兜里。
어, 자.
光模式就是夜间模式一代。
아, 저저도 야간 모드를 찾았어요. 아까 얼굴이 하나도 안 보였는데 이걸로 하니까 우와, 라면 깜짝이야.
老清楚了吧？
싸우지 말고 세 마리. 혼났어? 틀다니?
快了。
아직 안 혼났어?
嗯。
表情已经 혼났어도表情인데?
再拽我。
<laughs> 다 씻었어요? 다 씻었어요?
가만히 있어。
똥강아지, 진짜 똥강아지네.
踩的好像是泥巴，
아, 不是 똥이야?
就是我记得他那个去那个门口那边，不是在那边拉的吗？
对对对对对。
从那边草上走的时候，那边草上好像挺湿的，
아이고, 没有动的味儿？
没闻，闻都不想闻。
아. <laughs> 우리 짱쫄쫄이 어디 갔어? 짱쫄쫄이가 열심히 청소 중이구만? 응? 틀단이가. 코리는? 코리는 잘했지? 코리는 발 깨끗하지? 응? 그럼 제가 타오바오에서 김치를 샀거든요? 매번 그 종갓집인가? 청정원인가? 거기 한국 브랜드 사 먹다가 중국 본토에서 파는 김치를 사봤는데 그냥 그래요. 왜냐면 제가 신김치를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너무 생김치라 그렇게 제 입맛은 아니에요. 근데 또 해는 좋아해. 해는 신김치 싫어하거든요. 다행히 1kg밖에 안 사가지고 얼른 먹고 빨리 원래 사 먹던 그거를 사야겠어요. 이렇게 김치, 카레랑 같이 먹을 김치입니다.
哇，黄金了，
너무 맛있겠지? 황진까리.
黄金咖喱了，这个。
너무 맛있겠어.
哦，김치도 있어。
김치도 있어. 근데 不是我那么喜欢的스타일的 김치.
哦，
이렇게 흑미밥이다, 흑미밥 오늘. 김치.
这个啊，
啤酒啊。行。不是说。
不是说啥？
자, 뭐지?
짠，
하면 되죠. 요즘 애들 많이들 해요. 재밌어요.
대부도 재밌잖아요.
먹겠습니다.
<laughs> 네. 아, 저 쉽게 설명을
잘 먹겠습니다.
네.
하면요. 하는 시민에게 잡히지 않기 위해서 시민인 척 연기를 해요. 그럼 그게 누군지 찾아내면 되는 거죠. 아, 그럼
오，
너무 맛있다.
제가 사회를 보고요. 아, 네 분이니까 첫 판에 시민이 죽으면 게임 끝. 마피아가 이기는 걸로 할까요? 다들.
妈呀！
하하.
保鲜膜以后放冰箱里去。
어.
那样拍我干嘛呀？
그냥 想看看监督你看嘛。
监督。
<laughs> 麻烦回头。
我好好干家务活，好好干呐。
어. 行。
有不上你走走了。
모릅니다.
너무 모릅니다.
모릅니다.
알아야지.
몰라요. <gasps> 너무 좋아.
그쵸?
오, 너무 맛있어.
这个不用放冰箱里吗？
应该没事吧？
那个碗帮你帮我拿过来呗。
哦，好的。
<laughs> 老累了。
<laughs> 여기那个烧碗变大了，좋지?
嗯，哎呀，老得劲儿了。
和北京家真的比不了一的呀。
别人家那个小小的我都收拾不开，这个锅特别能进去，哎，老得劲儿了，老得劲儿了，좋습니다。
<laughs> 어, 내 말이. 어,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좋아。
<laughs>